시멘트 산업 시장 동향 보고서. 본서에서는 시멘트의 원리, 종류와 특성, 제조 공정, 규격과 품질 등 시멘트의 기본적인 개념을 설명하고, 국내 시멘트 산업에 대한 전반적인 흐름과 국내 시멘트 관련 법률 정보를 파악하여 시멘트 산업의 향후 발전 방안을 모색하고자 하였다. 본 보고서에서 중점적으로 다루게 될 분야는 시멘트 산업의 국내 시장 현황이다. 시멘트 산업을 분류별 범주를 고려하지 않고 다양하게 조사한 후 시멘트 산업의 시장 분류와 전망을 판단해보고자 한다. 한국시멘트협회와 통계청, 시멘트에 관한 저널 홈페이지 등을 비롯하여 여러 연구기관과 학술 논문들을 검토하면서 다양한 시멘트 산업의 국내 시장에 대한 가능성을 고려해 보았다. 또한 주요 해외 시멘트 산업 국가에 대한 동향을 파악하며 세계 시멘트 시장에 대하여 알아보았다. 본서는 출판사 비피기술거래의 도서로 교보문고, yes 이십사, 알라딘, 인터파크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 가능합니다.